나는 장애인 탁구 국가대표 서수연 선수입니다. 저는 두 번째 참가하고 있는데요. 어, 아직 실감이 안 나요. 근데 그거 보면 또 아, 부럽기도 하고 또 긴장도 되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 다른 대회도 다 힘들지만 올림픽 메달은, 금메달은 하늘이 내린다고 그러잖아요. 제가 다른 대회에서는 다 일 등을 해봤어요. 패럴림픽에서 금메달이 없기 때문에 제 마지막 목표가 패럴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거기 때문에 그걸 꼭 이루고 싶고, 어, 제가 나이가 적지 않고 이렇게 부상이 많기 때문에 은퇴를 해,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좀 마음이 다급하기도 하고요. 이번에는 꼭 금메달을 따고 싶습니다. 이게 사 년을 딱 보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연기가 된다 이렇게 하니까 또 이렇게 기운이 빠지고 다시 재정비해가지고 다시 훈련을 시작했지만 또 코로나가 계속 이렇게 심해지고 이러니까 이걸 진짜 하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일반 국내 시합과 국제 시합이 다 경기가 없는 상황이니까 저희 팀 선수들이 실력이 다 좋은 편이어서 연습은 충분히 하고 있지만 실전 게임을 해보질 않은 상태니까 경기력을 평가하는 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예요. 상대 선수들은 어느 정도의 훈련을 하고 어떤 스타일로 또 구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게 미지수잖아요. 제 강점은 이제 제가 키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드 싸움을 할 때 또 좀 장점을 나타내요. 근데 지금 상에 있는 선수들이 다 저만큼 또 키가 커요. 멘탈이 강하다라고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해주거든요. 강한 멘탈을 유지를 하고 또 최고의 기량을 나타내는 게 지금 제 목표고요. 단점이라고 치자면은 제가 이제 컨디션 조절을 하는 게 좀 어려워요. 통증도 많고 부상도 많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고 싶잖아요. 그리고 또 강하게 또 하고 싶기도 한데 제 몸 컨디션도 조절을 해야 하면서 훈련을 해야 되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처음에 제가 다쳤을 때는 이제 저희가 장애를 입고 병원 생활하면서 이렇게 재활을 할 때 보면 앞으로 어떻게 내가 삶을 살아가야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운동을 통해서 사회로도 빨리 복귀할 수 있고 국가대표까지 하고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선수가 돼서 제 인생에 있어서 또 뿌듯하고 뭐 보람찬 일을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국가대표를 이렇게 하면서 어 제가 좀 나은 사람이 된 것 같고 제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가서 후회하지 않을 만큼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
나는 장애인 탁구 국가대표 서수연 선수입니다.